안녕하세요. 가배리본입니다. 오늘은 리본을 이용한 와이드 헤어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만들 헤어밴드는 입지 않는 옷이나 사용하지 않는 원단 등을 리폼하여 만들 수 있는 헤어밴드로 계절 또는 옷에 따라 면, 실크 또는 스웨이드나 니트 여러가지 소재로 만들어 볼 수 있는 헤어밴드예요. 저희 가배리본을 방문해 주시면 영상에 사용된 밴드의 다이 세트부터 헤어밴드와 헤어밴드 커버, 다양한 재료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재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방문하시어 재료만 준비해 보시면 영상을 보면서 쉽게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필요한 재료는 폭 4cm 헤어밴드이고요. 그 다음에 폭 80mm, 길이 40cm의 리본, 그리고 안쪽에 붙여줄 헤어밴드 안쪽에 붙여줄 접착 헤어밴드 커버가 필요해요. 그 외에 필요한 재료는 가위와 양면 테이프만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헤어밴드 위에 원단을 먼저 붙여보도록 할 건데요. 헤어밴드 앞쪽 양 끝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그런 뒤 안쪽에도 원단을 붙여주기 위해서 헤어밴드 안쪽 사이드 부분 끝부분에 마찬가지로 양면 테이프를 쭉 붙여주세요. 이렇게 헤어밴드 바깥쪽 양 끝부분과 안쪽에 양면 테이프를 다 붙여주었어요. 이제 바깥쪽에 붙여놓은 양면 테이프 종이를 양쪽을 다 떼어주시고요. 준비해둔 원단을 약 1cm 정도만 남겨놓고 가운데 헤어밴드 끝을 붙여주세요. 그런 뒤 중앙에 맞추어서 반대쪽도 원단을 헤어밴드 끝에 붙여주시고요. 이제 헤어밴드 라인을 따라서 원단을 오려줄 거예요. 우선 아래쪽부터 약 1cm 정도씩 남겨놓고 헤어밴드를 오려주시는데요. 가운데 부분은 넓기 때문에 헤어밴드 폭이 4cm이기 때문에 약 2cm 정도씩 남게 원단을 잘라주시면 되고요. 아래쪽으로 갈수록 점점 좁아지기 때문에 가장 좁은 아랫부분은 1cm 정도가 되도록 원단을 헤어밴드에 맞추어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원단을 헤어밴드 모양에 따라서 잘라주었어요. 이제 양면 테이프를 붙여놓은 헤어밴드 안쪽으로 원단을 넣어서 붙여줄 건데요. 양면 테이프 종이를 먼저 떼어내 주시고요. 헤어밴드를 가운데 중앙 한쪽 부분부터 안쪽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 원단을 접어 안쪽으로 넣어주실 때는 오른손은 원단이 움직이지 않게 헤어밴드를 잡아서 고정을 해주시고요. 반대쪽으로는 원단을 자연스럽게 헤어밴드 끝 라인에 따라서 부드럽게 넣어주시면 돼요. 아래쪽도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부분부터 원단을 넣어서 붙여주시고요. 남은 부분도 헤어밴드 위로 붙여주세요. 이제 아래쪽 부분도 헤어밴드 끝 라인을 따라서 원단을 안쪽으로 넣어서 붙여주었어요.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되었어요. 남아있는 헤어밴드 접착 커버를 종이를 떼어낸 뒤에 끝부분부터 맞춰서 헤어밴드 안쪽에 가운데 부분에 접착 커버가 붙을 수 있도록 헤어밴드 커버를 안쪽에 붙여주시면 헤어밴드가 완성되었습니다.